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마음속의 염려와 불안을 주께 맡기기를 기도합니다. 주께서는 나의 모든 염려와 불안, 근심 걱정을 주께 맡기고 아무 짐도 지지 않기를 원하시지만, 그러나 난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불안과 염려 가운데 고통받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최후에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에야 비로소 손을 들고 주께 도움을 구합니다. 나는 주님이 나의 반석, 나의 피난처, 나의 도움의 손길인 것을 잘 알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온 힘을 다 탕진한 후에야 손을 들고 주께로 나아갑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내가 헛된 노력을 더하기 전에, 더 큰 불안과 염려에 쌓이기 전에 먼저 주님께 맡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할 수 없음을 먼저 고백하고 모든 염려를 맡기고 감사한 마음으로 평강의 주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